안녕하세요. 써니 채널의 써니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음, 패스오더로 어, 백 원 쿠폰으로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이렇게 아이스크림 크로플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요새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다이어트를 하는데 이 삭센다주사라고 이게 세계 일 위 비만 치료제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저처럼 뭐 이렇게 비만, 배가 뱃살이 나오거나 어, 하체가 비만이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새해, 새해에 이 주사를 내과에 가서 처방을 받아서, 어, 맞으면 어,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가장 좋은 효과는 첫째, 식욕이 안 생긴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삭센다주사를 맞은 지 한 일주일 됐는데, 어, 뭐 병원에서는 의사 선생님께서 어떻게 이 주사를, 어, 맞아야 하는지 복약지도는 다 해주시고, 어, 부작용으로는 이제 조금 약간 어지러움, 뭐 구토, 뭐 식욕 감퇴 있다고 하는데, 저는 한 제가 맞아보 봤는데 일단은 좀 식욕이 안 생기긴 안 생기고 조금 약간 메스꺼움이 있습니다. 그래도 유튜브에서 정말 많은 후기가 있더라고요. 십 킬로그램도 뺐고 이십 킬로그램도 뺐고 운동이랑 병행을 하면 정말 십오 킬로그램까지 빠진다 라는 댓글들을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삭센다주사 지금 제가 이걸 해서 한 일주일 만에 삼 킬로그램가 빠지긴 했어요. 근데 날씨가 좀 추워서 운동도 좀 안 하고 이러는데 운동하면 확실히 더 빠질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상한 무슨 뭐 아이유 다이어트, 뭐 신세경 다이어트, 뭐 연예인 다이어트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이 삭센다주사를 처방받으셔서, 어, 유산소 운동이랑 식단이랑 뭐 병행하시면 충분히 십 킬로그램 감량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, 이 삭센다 주사를 유튜브에서도 많이 검색을 해보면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굉장히 많이, 음, 자세하게 사용법도 알려주십니다. 그러니까 다들 새해에 다이어트, 저처럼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이 비만 치료제 주사 같이 병행하면서 다이어트, 건강한 다이어트 하길 바라겠습니다.